오늘 어린 친구도 많이 함께 했는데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다 알고 있죠? 예, 무슨 날이에요? 우리 교회 생일이죠. 자, 그렇다면 정확하게 우리 교회 명성제1교회 생일날이 언제인지 아는 친구? 2004년 어른들이 알려주셨어요. <laughs> 7월 4일. 예, 잘하셨어요. 예. 우리 명성제일교회가 2004년 7월 4일 주일 저녁에 우리 서울 명성교회로 분립된 첫 번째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지난 19년 역사를 돌아보면 우리 지난주 등록하신 분도 마찬가지고 1년 전에 등록하신 분도 마찬가지고 우리 함께 지난 날을 돌아보면 참 생각나는 게 뭐밖에 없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곳에 교회가 세워질 수도 없고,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이렇게 귀한 여러분들이 이 바쁜데 함께 우리 자녀들과 함께 올 수도 없는 것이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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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여러분, 금년 초에 지구상에서 가장 큰 아픔이었던 튀르키예에 발생한 강도 7.5의 지진 아시죠? 이 지진으로 말미암아 5만여 명 이상이 사망하고 10만 명 이상이 이재민이 발생하고 엄청난 재산적인 인명피해도 컸습니다. 그런데 그 튀르키예에서 지진이 가장 심했던 곳이 하이타주였는데, 참으로 이상한 것은 하이타주에 있는 에르진이라고 하는 인구 4만 2천 명 규모의 작은 도시는 이런 지진으로 건물 붕괴와 인명피해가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아니, 주변에 있는 주의 다른 도시들은 다 무너지고 사망자가 많은데, 왜 이 도시는 건물과 붕괴되지 않고 사망자가 없었느냐? 이 도시 시장인 웨케소 엘마소글루 시장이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들어보세요. 우리 도시는 지진의 중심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 있었지만 지진으로 목숨을 잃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건물도 무너지지 않고 잔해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궁금해요?
아, 궁금하죠? 그 이유는 불법 건축물을 하나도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시장이 비난을 많이 받았겠지만 끝까지 불법 건물, 그래서 지진에 견딜 수 있도록 설계하고 기초를 만들고 구조를 그렇게 한 건물만 허락해 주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만 이번에 이런 큰 대지진 가운데도 인명피해가 없게 되는. 그러니까 우리 보세요. 지진이 있지만 기초가 내진에 잘 맞게 설계된 기초공사가 잘 된 곳은 지진이 와서도 끄떡 없는 것이구나, 무너지지 않겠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사회가 왜 이렇게 흔들리는 것입니까? 교육이 흔들리고 정치가 흔들리고 윤리도덕이 흔들리고 가정이 흔들리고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면 다른 이유가 아니라 기초공사가 기초가 지금 잘못됐기 때문에 내진 설계가 되지 않은 그런 기초 위에 가정이 세워졌기 때문에 이런 흔들림과 이런 혼란이 많이 있는 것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질문은 무엇이냐면 이런 세상은 환난도 많고 시험도 많고 유혹도 많고 이런 세상 가운데 정말 이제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우리 대한민국을 이제는 어떤 외세도 어떤 환난에도 어떤 코로나가 온다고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교회 가정이 되어야 되겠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앞으로 어떤 지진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방법이 무엇일까? 오늘 그 비결이 바로 오늘 성경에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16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무슨 말일까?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요, 지옥의 문들조차 막아서지 못할 만큼 그 세력이 널리 뻗칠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또 퀴즈 나갑니다. 여러분, 신구약 성경에서 교회라고 하는 단어가 처음 나온 곳이 어디일까요? 눈치 빠른 분은 벌써 알고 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을 여기에 처음 나오고 있어요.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교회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 그러거든요. 다 같이 에클레시아. 자, 첫 번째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리니 I will build my church. 무슨 얘기입니까? 교회는 예수 중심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말씀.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교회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무슨 말입니까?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교회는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세운 것이고 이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누구다? 예수님이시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명성제일교회의 주인은 누구냐? 그건 사람이 아니에요. 이 교회는 누구의 교회? 예수님의 교회. 그러면 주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 교회 19년 전에 세웠다. 사람이 세운 거 아니에요. 저도 이런 교회 세울 계획이 없었어요. 우리 교회 누구 세우셨다? 다 같이요? 예수님께서 세우셨어요. 다 같이 할렐루야. 자, 여러분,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 그랬거든요. 오늘 잘 보세요. 여러분, 아까 튀르키예 얘기했지만, 우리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고 우리 가정을 세우면 흔들림이 없겠네. 그죠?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고 하시는데 이 반석이 무엇일까? 반석이 무엇일까? 우리 친구들 알아요? 예배를 이렇게 잘 드리지, 이렇게? 여러분, 반석은 캐톨릭에서는 베드로다. <laughs> 베드로가 인간 베드로, 말도 안 되는 교황이다, 그렇게 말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아닙니다. 반석이라고 하는 걸 뭘 말하느냐? 오늘 성경에서 16장 16절에서 대답하고 있습니다. 또 다 같이 우리 한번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자, 두 번째로 교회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져야 된다. 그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신앙 고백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그 신앙이 뭐냐? 그것이 바로 주는 뭐라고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우리 다니엘 친구들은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도 이거 다 꼭 외우도록 하면 좋아요. 평생 축복이에요. 영어로요. 시작. You are the Christ. 방송실 시작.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우리 시작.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예. 영어는 조금 빨리 하면 잘하는 것처럼 들려요. 그렇죠? 자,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이 신앙 고백의 반석 위에 세워지면 흔들리지 않는다. 지옥의 권세, 죽음의 권세, 사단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본문의 말씀 읽으면서 아니 이렇게 복잡한 시대에 무슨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의 주인이시다라고 그거 고백한다고 해서 그게 무슨 반석이 되겠나? 여러분도 그런 질문 들죠? 예수 믿는 게 그게 무슨 반석이 되겠나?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거기에 대한 대답이 바로 물고기 그림입니다. 물고기. 여러분 로마 시대에는요, 로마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는다고 하는 그것 하나 때문에 이렇게 마음대로 예배 못 드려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저들은 십자가 달리기도 하고 화형에 처하기도 하고 칼에 찔려 죽기도 하고 짐승의 밥이 되기도 하고 더 이상 그렇게 예수 믿는 생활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피해서 어디로 갑니까? 저 땅 속에 지하 동굴 속으로 숨어 들어가게 됐어요. 지하 동굴 속에 들어가면 거기는 빛도 없어요. 그런데 거기 가서도 예수님 찬송도 마음대로 못하게. 그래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요, 이번에 우리 4월에 우리 교회에서 제2차 성지답사 로마에 다녀왔거든요. 거기 가서 우리가 카타콤 가봤어요. 가봤더니만 정말로 거기 벽에 보니까 이상한 물고기 그림이 그려져 있어. 물고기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예, 이거 가져온 거예요. 물고기 그림이 여기저기 벽마다 위에도 그랬고 아래도 그래서 가지고 제가 그거를 가지고 왔어요. 그냥 뜯어온 건 아니고 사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들은 그 안에 있으면서도 말도 못하면서 전도 못하면서도 늘 베드로 이 물고기를 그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물고기가 뭐냐? 물고기 뜻이 뭐냐? 여러분, 이 물고기가 헬라어로 뭐냐? 익투스라 그래요. 다 같이 익투스. 예. 익투스라고 하는 단어가, 그 단어가 뭐냐면은 바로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나오는 그 성경 구절의 앞 글자가 합하면 익투스가 되는 거예요. 물고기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물고기 그 뜻은 뭐예요? 거기에 있는 다섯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이 글자 제일 앞에 있는 단어를 다 같이 하면 단어 무슨 단어 된다고요? 익투스. 그 뜻은 뭐예요? 물고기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은요, 전도도 못하고 말도 못하지만 물고기 그림을 곳곳에 그리면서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구세주입니다. 여러분, 그런 고백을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가이사가 주님이다. Caesar is my Lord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들은 취직하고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No! Caesar is not my Lord. 시저는 나의 주님이 아니야. Jesus is my Lord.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야. 그렇게 해서 저들은 지하 동굴에 들어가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그런 삶이 있었거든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예수 믿다가 지하 동굴에 들어가고 뭐 물고기 그림 그려서 무슨 소용이 있느냐? 자, 들어보 지금 중요해요. 그걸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지하 교회에 있었던 그런 약한 그리스도인들 뭐 물고기 그리면서 예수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얘기했다고, 여러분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된지 아세요? 어? 어떻게 됐어요? 로마 시대 그 사람들을 박해했지만 끝까지 이들은 예수님을 믿고 고백했는데 여러분 결국은 사망의 권세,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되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AD 313년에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하게 됐어요. 다시 말해서 카타콤 동굴에 있는 교회들 다 밖으로 나오세요 그래요. 그리고 AD 380년에 데오도시우스라고 하는 믿음 좋은 황제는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선포하게 됐어요. 이제 앞으로 우리 로마에 있는, 전 세계 로마에 있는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국교로 선포하게 되고. 여러분 보세요. 예수 믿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고백하는 이 고백, 물고기 어떨 때는 무슨 힘이 있냐 바보처럼 생각할지 모르지만 교회는 승리할 것입니다. 사탄은 이기지 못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모두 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 같이 아멘. 여러분, 우리 함께, 우리 어린 친구들 다 모두가 함께 늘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You are the Christ and Son, the Son of the living God. 여러분, 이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하게 되면 우리 앞에 어떤 지옥의 권세도 사탄의 권세도 이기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로 반석에 세우면 지옥의 권세가, 사탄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첫 번째 복이고요. 두 번째 복은 뭐냐 하면은, 두 번째 복은 천국 열쇠를 준다 그랬어요. 자, 마태복음 16장 19절의 말씀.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한번 크게 한번 해볼까요? 너무 오늘 잘하는데 한번 해볼까? 같이요. 시작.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예. 여러분, 19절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재미있게 번역하고 있는데요. 보세요. 그것이 다가 아니다. 너는 어떤 분이라도 어떤 문이라도 여는 열쇠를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아무 제약 없이 자유롭게 드나들게 될 것이다. 하늘과 땅, 땅과 하늘 사이에 더 이상 장벽이 없을 것이다. 여러분, 오늘 여기 나오는 천국 열쇠는 영어로 보면요, 복수예요. The keys of the kingdom of heaven 이라고 돼 있어요. 다시 말해서 뭐냐면은 천국 열쇠는 그냥 천국만 여는 열쇠가 아니고 복수예요. 다시 말해서 마스터 키, 알아요? 어떤 문도 열 수 있는 마스터 키. 그래서 여러분이 천국 열쇠를 가지게 되면 이 문을 열고 나가면 행복의 문이 열리고, 이 문을 열고 나가면 사업의 문이 열리게 되고, 이 열쇠를 가지고 가면 건강의 문도 열리게 될 것이고, 우리 학생들이 예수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지혜의 문도 열어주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주님은요, 이 열쇠를 누구에게 준다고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누구에게요? 예수님 믿는 베드로처럼 신앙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천국 열쇠를 주리니. 다 같이 아멘. 여러분, 천국 열쇠를 제가 보이는 것이 아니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믿음에 나는 이제 천국 열쇠를 받았다. 다시 나는 천국 열쇠를 받았습니다. 아멘. 여러 해 전에 일본 수도 도쿄를 방문한 3명의 미국인 사업가가 있었어요. 모처럼 일본에 와서 동경에 와서 긴자 거리도 좀 보고 싶고, 그래서 그 도쿄에 있는 제국 호텔 30층짜리 호텔을 예약하고 또 제일 꼭대기 30층에 숙소를 정했어요. 그리고 저녁에 식사도 하고 좀 투어도 하고 해서 밖에 나갔다가 저녁 11시쯤 호텔에 들어왔어요. 들어왔더니만 호텔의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났네. 어떻게? 그래서 호텔 직원들이 와서 미안합니다. 1층에 우리 간이 숙소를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그럼 머무시고 내일 그러시겠습니다. 아니야. 우리는 그냥 친구 3명이 그냥 30층 걸어 올라가겠습니다.
그래 올라가기로 했어요. 근데 올라가는데 힘드니까 3명 약속했어요. 앞으로 우리 1층부터 11층까지는 그 친구 가운데 한 명 네가 웃기는 얘기해라. 웃기는 얘기하다 보면 금방 올라가잖아, 그죠? 웃기는 얘기하니까 금방 11, 10층까지, 12층까지 올라갔어요. 두 번째 11층부터는 20층까지는 무서운 얘기하자. 무서운 공포 얘기를 하게. 또 공포 얘기 듣다 보면 또 금방 해서 또 20층까지 올라갔어요. 마지막 21층부터는 한 친구에부터 너는 지금부터 남 험담해라. 그래서 남 험담 듣다 보면 또 금방 <laughs> 지나가니까 그 친구가 남 얘기하고 막 이러면서 또 땀 뻘뻘 흘리면서 30층까지 올라왔어요. 너무너무 기뻤어요. 아차, 프론트에서 열쇠를 안 가지고 왔네. <laughs> 열쇠를 안 가지고 왔네. 여러분 참 웃긴 얘기지만 참 안타까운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가운데, 우리 가운데도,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이런 실수하면 안 돼요. 나 예수 믿는데, 나 교회 잘 다니는데, 나 천국 열쇠 모르는데요? 없는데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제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19절 맞이 우리 성도들, 어린 친구들 모두에게 천국 열쇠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다 같이 아멘. 이 천국 열쇠는요, 여러분 이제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가면 돼요. 여러분 살다 보면 수많은 어려움들이, 우리 친구들도 알지, 공부할 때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시험 볼 때도 학기말 시험 지금 보고 있고 너무너무 어려움이 많고 사업할 때 어려움이 많은데, 우리 성도들은 살면서 닫힌 문이 있을 때 포기하면 안 돼요. 절망하면 안 돼요. 왜? 우리에게 뭐가 있으니까? 천국 열쇠가 있으니까. 여러분 그 천국 열쇠는 언제 작동된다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열쇠 가지고 있다고 문 열리지 않아요. 그죠? 열쇠를 어떻게 해야 돼요? 돌려야 돼요. 요즘은 아파트에 열쇠를 갖다 대야지 문이 쫙 열리게 되는 것처럼, 오늘 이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땅 수많은 삶 속에서 닫힌 문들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 앞에 닫힌 가정의 어려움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 성도들은 이 천국 열쇠를 가지는데, 이 천국 열쇠는 언제 작동되느냐 하면 우리 마음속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 같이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영어로 시작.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아멘. 여러분들이 이 신앙 고백은 현재형이에요. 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침에도 이 고백을 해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가 왜 걱정하는 거야? 내가 왜 두려워하는 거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할렐루야 아멘 하면 문이 열리게 돼요.
여러분, 질병의 문도 열릴지어다. 재정의 문도 열릴지어다. 우리 자녀들 지혜의 문도 열릴지어다. 우리 성도 다시 한번 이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여러분 이제 20주년 향해서 힘차게 믿음으로 달려나가서 우리 앞에 어떤 문도 다 열리게 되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 앞에 닫힌 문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오늘 여러 가지 닫힌 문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부족한 저희들에게 천국 열쇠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지옥의 권세가, 사탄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 열쇠를 가지고 나갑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믿음으로, 이 고백으로 주님 찬양하며 나갈 때 주여, 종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이 한 해 동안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닫혀진 문들이 환하게 열려지게 하셔서 복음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천국 복음 증거하면 예수 복음 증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